2026년형 F+17 피터 공격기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된 이 전투기의 외형, 무장, 성능, 그리고 한국 공군에서의 운용 능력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F+17 피터는 전통적인 피터 시리즈의 공기역학적 설계를 계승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끈한 기체 라인과 넓은 흡입구는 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높이며 복합 소재를 대폭 사용해 기체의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로 인해 기동성이 향상되고 연료 효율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기체 표면에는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며 이는 현대전에서 생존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이번 업그레이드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입니다. F+17 피터는 기본적으로 30mm 기관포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6개의 하드포인트의 공대공미사일, 공대지미사일, 유도 폭탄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AIM-9X 사이드와인더, AGM-65 매버릭, 그리고 정밀 유도 JDAM 폭탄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전자전 시스템이 통합되어 적의 레이더 탐지를 방해하고 위협 감지 후 자동으로 대응하는 ECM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F+17 피터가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새로운 터보제트 엔진인 TA-50 파워팩이 장착되어 최대 속도 마하 2.1을 자랑합니다. 상승력과 기동성이 대폭 개선되어 저고도 침투 작전이나 근접 지원 임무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엔진의 출력은 12,500파운드로 공대공 교전 시 신속한 가속과 회피 기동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 또한 향상되어 작전 반경이 기존보다 약 20% 증가했습니다. 한국 공군에서의 운용 측면에서도 F+17 피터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TA-50 훈련기와의 연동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 훈련과 실전 전환이 훨씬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정비성도 향상되어 작전 준비율이 높고 디지털 항전장비 덕분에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히 공격기로서의 역할뿐 아니라 다목적 플랫폼으로서 정찰, 근접 지원, 방공 임무 등 다양한 작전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지형과 전술적 요구에 맞춘 설계 덕분에 한반도 방위 전략에서 핵심적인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년형 F+17 피터는 기술적 완성도와 실전 운용성을 모두 갖춘 현대적 공격기입니다. 강력한 엔진, 정밀 무장, 첨단 전자장비의 조합으로 한국 공군의 전력 향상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F+17 피터 공격기의 상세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항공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